2030 여성층 김문수의 매력에 폭 빠진 이유.
요즘 2030 여성분들 사이에서 김문수의 매력에 폭 빠져버린 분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자발적으로 그 매력을 널리 알리고 있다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간 김문수의 매력 시리즈. 청렴한 사람.
엘베 없는 20평대 아파트. 청렴한 사람이 좋은 대통령이 됩니다.
표는 2 김문수.
다정한 아빠. 동주야, 시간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너는 알지? 아빠는 내 삶이 꽉 채워져서 행복하기를 바란다. 엄마 아빠는 무조건 동주가 최고다. 사랑해. 안녕. 담담한 감옥에 갇혀있던 시절 나의 유일한 희망이자 기쁨은 너와 엄마를 보는 것이었다. 엄마와 함께 면회를 와서 만날 때면 우리는 서로 서먹하기도 했지. 쇠창살 너머 멀리 보이는 산등성이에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 자그맣게 보일 때마다 그리움이 복받치곤 했었다. 너도 저 아이들처럼 잘 뛰어노는지. 딸에게 쓴 편지. 다정한 아빠가 좋은 대통령이 됩니다.
표는 2 김문수.
좋은 아빠.
6살 때인가 어머니를 따라 교도소에 있는 아버지를 면회 간 적이 있어요. 아버지가 제 손에 무언가를 꼭 쥐어주셨죠. 바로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면 나오는 작은 장난감 자동차였어요. 아버지가 제게 주신 첫 선물이란 생각에 지금껏 그 자동차를 고이 간직해왔습니다.
딸에게 처음으로 준 선물. 좋은 아빠가 좋은 대통령이 됩니다.
표는 2 김문수.
좋은 남편. 81년 당시 원피스 입고 공동 입장하며 스몰 웨딩. 좋은 남편이 좋은 대통령이 됩니다.
표는 2 김문수.
2030 여성층이 폭 빠져버렸다는 인간 김문수의 네 가지 매력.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내용은 소울들에서 카페에서 확인하세요.